네, 안녕하십니까. 주가가 뭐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죠? 네. 뭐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고, 코스닥은 이제 뭐 한 4.9% 정도만 오르면은 이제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야, 뭐 그래도 뭐 올라가는 건 올라가네, 그죠? 뭐 배터리하고 뭐 바이오, 그 인터넷, 뭐 게임 이런 것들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소형주 하시는 분들은 뭐 소외들 좀 받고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뭐 모릅니다. 그죠? 기다려 보십시오. 오늘은 그 삼성전자가 이제 매도 시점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뭐 문제가 하나 있어 가지고 그 잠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메디톡스 사후관리, 예, 뭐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삼성전자 매도 시점, 뭐 지금 뭐 사상 최고치니까, 그죠? 뭐 사상 최고치라고 7만, 뭐 8만 원, 7만 얼마 가고 있는데, 그죠? 사상 최고치니까 이제 뭐 지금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손해를 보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그죠? 네. 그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먹고 수익 내고 이제 팔아야 되는데, 그게 매도 시점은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뭐 지금 보니까 뭐 8만 원, 9만 원, 예, 9만 원, 뭐 10만 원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던데, 그거는 목표 주가를 뭐 말하는 거고, 그거는 뭐 의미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는 뭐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 팔았고 가지고 있지 않는데, 가지고 있는 분들은 매도 시점은 뭐 간단합니다. 그죠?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네, 다우지수. 이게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제가 은행에 있을 때 참 뭐 웃지 못할 이야기인데, 선임한테 우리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닌데 모 지점에서 선임한테 우리 직원이 펀드를 팔았는가 봐요. 펀드를 팔았는데 이제 막 펀드가 계속 내려가니까 선임이 또 엄청나게 고민이 많죠, 그죠? 그래가지고 지점장을 만나자 이래가지고 지점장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야, 내가 아침에 불공을 드려야 되는데 불공을 드리면서 다우 지수를 확인해야 되겠냐? 어? 다우 지수를. 그러니까 불공을 빵빵빵빵 일하는데 다우 지수를 봐야 된다 이거죠. <laughs> 왜냐 알겠죠, 그죠? 다우 지수가 오르면 한국 주식도 오른다. 다우 지수가 내리면 한국 주식도 내린다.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간단합니다. 스님도 다우 지수 봅니다. 그죠? 예. 지금 뭐 사상 최고치를 가고 있지만 뭐 예측은 할 수가 없습니다. 시장은 절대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 뭐 어떤 사람은 뭐 코로나 올 때 그랬죠. 그죠? 코로나 올 때 앞으로 뭐 코로나가 엄청나게 대유행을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주식이 폭락할 것이다. 뭐 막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 사람은 뭐 지금 뭐 돈을 투자를 못했으니까 뭐 버리지도 못하고 있죠. 그죠? 시장은 절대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예. 예측하는 게 아닌데 무슨 자기 나름대로 어떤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포인트는 잡아야 됩니다. 저는 막 그렇게 포인트를 잡습니다. 만약에 제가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뭐 삼성전자 아니죠. 뿐만 아니죠. 그죠? 다른 주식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LG화학이라든지 뭐 엄청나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이 우리나라 주가에 주식의 약 26%를 차지합니다. 삼성이. 그러면 주가 지수랑 똑같은 겁니다. 그죠? 주가 지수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 지수 산 분들도, 주가 지수를 투자하신 분들도 지금 뭐 똑같이 뭐 그렇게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매도 시점은 간단한 거죠. 그죠? 다우 지수가 빵 폭락을 한다든지 갑자기 이러면 일단 빠는 겁니다. 일단 팔고 빠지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 올라가는 거는 뭐다? 내 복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저는 기준을 잡는 게, 여러분들 보시면 저는 이제 뭐 다른 사람들 뭐 하는 뭐 들은 것도 아니고 보시면요 좀 웃기는 게 있습니다. 환율이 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주식이 올라갑니다. 근데 환율이 또 올라가잖아요. 주식은 또 내려갑니다. 이게 지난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월봉을 비교해 보시면 딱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딱 그렇게 주식이 지금 계속 올라가는 시점부터 지금 환율이 계속 내려가고 있죠. 그죠? 환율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두 군데서 시티그룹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달러가 가치가 내년에도 한 20% 추가로 하락할 것이다. 또 골드만삭스하고 ING는 각각 6%, 10% 추가로 더 하락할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환율이 하락한다고 생각하면 주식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번 7월 달에도 외국인들이 딱 두 번 빼고, 아, 7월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11월. 편집이 안 되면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11월 달에도 딱 두 번 빼고는 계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7조 4,300억을 매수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계속 간다면 환율이 계속 내려갈 것이고, 주식 가격이 올라갈 거다. 그죠? 그런데 다우지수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인수인계는, 대통령 인수인계는 좀 순조롭게 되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팡 뛴다든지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뭐 팔고 나온다 이거지. 팔고 나온다 이거지. 그럼 또 뭡니까? 환율이 이제 주식이 내려가고 환율이 올라갈 정도 되면 그때는 반대로 달러를 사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달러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예, 그렇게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 한번 맞나 안 맞나 그래프를 한번 쭉 한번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 매도 시점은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선임도 잡는 다우지수만 보고 있다가 다우지수가 폭락을 한다든지 환율이 이상하게 반대로 움직일 것 같으면 빨리 팔고 나온다 이거지. 그 다음부터는 뭐 내 거 아니다 이거지. 자, 메디톡스 갑니다. 메디톡스. 지난주에 세 번 오르고 두 번 내렸습니다. 그죠? 그게 크게 오르고 내린 것도 아닌데, 21만 9,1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 매수단가를 말씀드리면 21만 9,054원, 딱 제 매수단가하고 같이 왔습니다. 그죠? 같이 왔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주에 그 장이 마감하고 금요일날 27일 날, 그죠? 27일이죠. 17시 45분에 좋은 공식 하나 뜹니다. 예.
그 식약처에서 이제 품목 허가 판매 취소도 하고 막 허가 취소도 하고 이러는데 품목 허가 취소 처분에 대해서 법원이 집행정지 결정을 합니다. 아니다. 일단 본안 소송을 봐야 된다 이래가지고 한 팔아도 된다 이렇게 이제 공시가 떴습니다. 네, 그래서 법원은 계속 이제 메디톡스 편을 들어주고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식약처는 계속 때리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본안 소송이 나올 때까지는 한 1년 정도 걸리니까 한 1년 정도는 안전하게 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굿뉴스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메디톡스가 또 뭐 이런 어떤 뉴스 때문에 월요일 날은 좀 치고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ITC 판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ITC 판결이 16일 날이죠. 그죠? ITC 판결이 두 번 연기됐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먼저 LG화학하고 SK 이노베이션 그게 이제 그 영업 비밀 침해 때문에 해가지고 ITC 판결이 10일 날 납니다. 10일 날. 10일 날 이게 만약에 판결이 나면 메디톡스하고 대웅제약도 예, 판결이 16일 날 날 가능성이 많고 제가 볼 때는. 근데 이게 만약에 10일 날 판결이 또 연기가 된다 이러면 세 번째 연기된 겁니다. 그러면 또 대웅제약하고 메디톡스도 판결이 연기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ITC에서 판결이 나면 그 다음 절차가 뭐냐면 대통령이 승인만 하면 됩니다. 곧 뭐냐면 사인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니 뭐 이런 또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뭐 판결에서 막 판사들이 여러 위원회에서 여러 명들이 다 이렇게 뭐 이렇게 판결을 내렸는데 대통령이 자기가 뭐라고 또 뭐 거부권을 행사하고 뭐 이러겠습니까, 그죠? 그거는 저는 막 그 가능성이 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막 어떻게 어찌 되었든 막 29일 날, 27일 날 좋은 뉴스가 식약처에서 품목허가 취소 처분에 대해서 법원이 집행정지 결정을 내렸으니까 굿뉴스가 떴기 때문에 다음 주는 좀 더 상승해 갈 것이고, 만약에 그 다음 주부터는 특별한 이제 뭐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이제 메디톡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상승의 무드로 진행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메디톡스가 분할 매수를 하실 때 고개를 들면 분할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지난주에 뭐 결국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삼성전자 뭐 이런 것도 좋지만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막 물론 또 뭐 주가가 팍 내려가면 이것도 내려갈 가능성이 많습니다만 좀 이슈가 있는 종목이니까, 네, 이슈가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뭐 삼성전자 손대지 못했다 뭐 이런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분할 매수해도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판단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메디톡스 다음 주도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 보겠습니다. 또 성공 투자 바랍니다. 다음에는 어느 정도 시기가 가면 저는 소형주만 주로 위주로 한다고 그랬으니까 종목 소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한지주, 야, 참 이거 재미없습니다. 그죠? 이런 장에서 말입니다. 지금은 가지도 못하고 있는데 참 저도 안타깝습니다. 네, 신한지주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방송을 보시는 선후배 여러분들이 저는 뭐 신한은행 출신들이 많으시니까 신한지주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손바뀌면 안 있겠습니까? 그죠? 지금 계속 이런 상태로 주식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 금융주도 이제 한번 반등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시다가 아니면 수익 나신 분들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른 투자 하십시오. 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다음 주 찾아뵙겠습니다. 판결.